드디어 해냈습니다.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초고강도 탄소섬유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머리카락 한 가닥을 손에 쥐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 머리카락보다 더 가는 실입니다. 굵기가 겨우 5 마이크로미터, 사람 머리카락의 10분의 1도 안 되는 두께입니다. 이 정도면 눈으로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실 한 가닥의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철보다 14배나 강합니다. 30층짜리 아파트를 이 실로 매달아도 끊어지지 않는 힘을 가진 겁니다. 믿으시겠습니까? 이게 바로 T1000급 탄소섬유입니다. 이 기적의 실을 만들 수 있는 나라가 지구상에 딱 두 곳뿐이었습니다. 미국과 일본, 전 세계 어디에도 이 벽을 뚫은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그 철옹성을 무너뜨렸습니다. 오늘 이 소재의 국산화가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이 소재가 여러분의 지갑과 일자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앞으로 타게 될 자동차, 머리 위를 날아다닐 위성, 나라를 지키는 무기 체계까지 이 모든 것의 운명이 이 검은 실 한 가닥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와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니까요. 이야기의 시작은 일본입니다. 탄소섬유 시장의 절대 강자 토레이, 이 회사 이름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토레이는 1971년부터 탄소섬유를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반세기가 넘는 세월 동안 한 우물만 판 겁니다. 전 세계 탄소섬유 시장 점유율 약 28%, 연간 생산량만 3만 톤이 넘습니다. 여기에 토호테낙스가 약 12%, 미쓰비시가 약 10%, 이 세 일본 기업을 합치면 전 세계 시장의 60% 이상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탄소섬유가 대체 뭐길래 이렇게 독점을 했느냐고요? 탄소섬유는 탄소 함량이 92% 이상인 특수섬유입니다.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철보다 10배 이상 강하면서 무게는 4분의 1밖에 안 되는 소재입니다. 가볍고 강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은 거죠. 보잉의 최신 항공기인 787 드림라이너 동체의 절반이 이 소재입니다. 인공위성, 로켓 발사체도 이 소재 없이는 만들 수 없습니다. 수소차의 연료 탱크, 풍력 발전기의 블레이드, 골프채, 낚싯대에서 전투기 날개까지 탄소 섬유가 안 들어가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이걸 미래 산업의 쌀이라고 부릅니다. 쌀 없이 밥을 지을 수 없듯이 탄소 섬유 없이는 미래 산업을 열 수 없다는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 핵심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탄소 섬유에도 등급이 있거든요. 일반 산업용인 TI 700급은 그래도 몇몇 나라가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T1000급은 차원이 완전히 다릅니다. 인장 강도 6.4 기가파스칼. 이게 얼마나 강한 거냐면요. 1제곱밀리미터라는 아주 작은 면적에 약 650kg의 힘을 가해도 버틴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손톱보다 작은 면적으로 경차 한 대를 매달아도 끊어지지 않는 겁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T700급과 T1000급의 차이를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T700이 일반 아파트라면 T1000은 롯데월드 타워입니다. 같은 건물이라 해도 설계의 난이도, 기술의 깊이가 하늘과 땅 차이인 거죠. 이 소재를 만들려면 원료 중합부터 방사, 소성까지 모든 공정이 극한의 정밀도를 요구합니다. 눈 감고 바늘에 실을 꿰는 것도 모자라서 그 바늘 구멍이 수시로 움직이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성이라는 과정이 특히 어려운데요. 1000도가 넘는 온도에서 탄소 원자를 한 줄로 정렬시켜야 합니다. 온도가 한 도만 흔들려도 전체 배치가 통째로 날아갑니다. 수십억 원어치가 연기처럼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토레이는 이 기술을 50년 동안 철벽처럼 감췄습니다. 전략물자로 분류돼 수출도 통제됐고 기술 이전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한국이 탄소 섬유를 달라고 하면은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돈을 줘도 안 팝니다. 기술은 더더욱 안 알려줍니다. 마치 감옥 간수가 열쇠를 쥐고 있는 것과 같았죠. 한국은 문 밖에서 구경만 해야 했습니다. 2008년입니다. 전북 전주의 한 연구소에서 무모해 보이는 도전이 시작됩니다. 한국탄소융합기술원과 효성이 손을 잡았습니다. 목표는 탄소 섬유의 완전한 독자 개발. 하지만 출발선은 처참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에는 탄소 섬유를 제대로 만들어 본 경험 자체가 없었거든요. 해외 논문과 특허를 뒤져봐도 핵심 노하우는 어디에도 적혀 있지 않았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절대 공개하지 않는 게 이 업계의 불문율이었으니까요. 원료부터 문제였습니다. 탄소섬유의 원료는 폴리아크릴로니트릴, 줄여서 PAN이라고 합니다. 이 원사를 뽑는 기술부터 완전히 막혀 있었습니다. 실이 나와야 그걸 태워서 탄소섬유로 만들 수 있는 건데 실 자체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 겁니다. 수백 번 배합을 바꿔보고 온도를 조절하고 뽑는 속도를 조정해봐도 결과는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연구원들의 일상은 전쟁 그 자체였습니다. 1000도가 넘는 소성로 옆에서 쪽잠을 자며 밤낮 없이 실험했습니다. 여름에는 소성로 열기에 옷이 젖었고 겨울에는 새벽 냉기를 맞으며 데이터를 기록했습니다. 한 번의 실험에 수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실패할 때마다 그 돈이 소성로의 열기 속에서 그대로 증발했죠. 경영진에서는 압박이 거세졌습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돈만 태울 거냐고요? 탄소섬유 만든다더니 돈만 태우고 있다는 자조 섞인 농담이 연구소 복도를 맴돌았다고 합니다. 효성만 고군분투한 건 아닙니다. 태광산업도 한때 탄소섬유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구미 공장에 생산 설비를 갖추고 연산 1,500톤 규모의 대량 생산까지 시작했죠. 하지만 수익성 악화를 견디지 못하고 2015년 결국 생산을 중단합니다. 설비만 덩그러니 남겨놓은 채 말이죠. 그만큼 이 시장에 뛰어드는 건 목숨을 건 도박이었습니다. 그런데 효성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는 오너가의 집념이 있었습니다. 조성래 명예회장은 2000년대 초반 탄소섬유의 성장 가능성을 확인하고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아무도 안 할 때 들어가라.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할 때 씨를 뿌려야 열매를 딴다는 뜻이었죠. 그 지시를 받들어 연구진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3년이 지나고 4년이 지나도 좌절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2011년 마침내 범용 탄소섬유인 T700급 독자 개발에 성공합니다. 탄섬이라는 브랜드명으로 세상에 나왔죠. 일본, 미국, 독일에 이어 세계 네 번째 성과였습니다. 2013년에는 전주에 연산 2,000톤 규모의 공장을 세우고 본격적인 상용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T700급은 말하자면 일반 아파트를 지은 겁니다. 진짜 승부는 롯데월드 타워급인 T1000에서 갈리는 거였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 높이에 올라간 건 미국과 일본 딱 둘뿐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반전이 터집니다. 2019년 7월 일본이 한국을 향해 경제적 기습 공격을 감행합니다. 반도체 핵심 소재인 불화수소, 포토레지스트, 불화폴리이미드 이 세 가지의 수출을 규제한 겁니다. 대한민국 산업계 전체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삼성과 SK의 반도체 공장이 멈출 수도 있다는 공포가 퍼졌죠. 실제로 일부 소재는 재고가 3개월분도 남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공장이 서면 수십조 원의 피해가 발생합니다. 경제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이 사건은 한국인들에게 뼈를 깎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핵심 소재를 남의 나라에 의존하면 언제든 목줄을 잡힐 수 있다. 아베 전 총리는 나중에 회고록에서 이 수출 규제가 한국에 대한 보복이었음을 인정했습니다. 산업을 무기로 쓴 겁니다. 오늘은 반도체 소재였지만 내일은 탄소섬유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기가 역설적으로 탄소섬유 국산화의 가장 강력한 촉매제가 됩니다. 위기가 기회가 된 겁니다. 정부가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에 조단위 예산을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국회와 여야 할 것 없이 소재 독립의 목소리를 높였죠. 그 흐름 속에서 2017년부터 조용히 진행되던 T1000급 탄소섬유 개발 사업이 본격적으로 불을 뿜기 시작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투자하고 국방과학연구소, 산하 민군협력진흥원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정부 출연금 98억 원에 효성 자체 투자 약 37억 원, 합쳐서 135억 원 규모의 총력전이 시작된 겁니다. 정부와 기업과 연구소가 하나로 뭉친 말 그대로 국가적 작전이었습니다. 왜 국방과학연구소까지 나섰느냐고요? T1000급 탄소섬유는 단순한 산업 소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건 군사 분야의 게임 체인저입니다. 미사일 발사체에 이 소재를 적용하면 무게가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가벼워지면 뭐가 좋아지냐고요? 속도가 빨라집니다. 사거리가 늘어납니다. 같은 연료로 더 멀리, 더 빠르게 날아가는 겁니다. 국가 안보의 판을 바꿀 수 있는 소재인 셈이죠. 연구진은 원료 중합의 분자 구조부터 다시 설계했습니다. 기존의 T700급 공정에서는 도달할 수 없는 영역이었거든요. 완전히 새로운 레시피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1000도가 넘는 소성로에서 탄소 원자를 한 줄로 정렬시키는 기술이 핵심이었는데 온도 1도, 시간 1초의 오차가 전체 결과를 뒤집었습니다. 머리카락 굵기의 실로 미세 수술을 하는 것 같은 정밀도가 매 순간 요구됐습니다. 수백 번의 시행착오를 거듭하며 최적의 조건을 찾아갔습니다. 물속에서 돌다리를 더듬어 건너듯 한 발짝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간 겁니다. 2022년 10월 12일 드디어 승정호가 울립니다. 효성 첨단 소재가 인장강도 6.4 기가파스칼, 탄성률 295 기가파스칼, 이상의 초고강도 탄소섬유 H3065 개발에 성공했다고 공식 발표합니다. T1000급입니다. 2017년 본격 착수 이후 딱 5년 만에 쾌거, 2008년 탄소섬유 개발을 시작한 때부터 치면 14년 만에 일본 토레이가 50년에 걸쳐 쌓아올린 기술 요새를 돌파한 겁니다. 대한민국은 미국, 일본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T1000급 탄소섬유를 독자 개발한 나라가 됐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글로벌 소재 업계에는 충격이 퍼졌습니다. 한국이 진짜 해냈다고요. 조현준 효성그룹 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 개발로 우리나라도 초고강도 탄소섬유 생산이 가능한 탄소소재 선진국에 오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고요. 한국탄소산업진흥원은 더 나아가 이번 개발이 국내 우주산업 성장의 기초가 되는 재료 공급망을 확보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수입에 의존하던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미 실전 적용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2022년 6월 발사에 성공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기억하시죠? 누리호의 위성을 보호하는 payload fairing에 탄소 복합재가 사용됐습니다. 앞으로 차세대 발사체와 위성체에는 T1000급이 본격 투입될 예정입니다. 로켓이 가벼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같은 연료로 더 많은 위성을 더 높은 궤도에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쓰는 GPS, 기상예보, 유튜브 스트리밍까지 이 모든 게 위성 인프라에 기반합니다. 탄소 섬유가 좋아지면 여러분의 일상이 직접적으로 달라지는 겁니다. 수소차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수소 연료 탱크는 일반 대기압보다 수백 배 높은 고압을 견뎌야 합니다. 700기압이라는 엄청난 압력입니다. 여러분이 바닷속 7km 깊이에서 받는 수압과 맞먹는 힘이죠. 무게는 가벼워야 하고 강도는 극한으로 높아야 합니다. 이 모순적인 조건을 동시에 충족하는 소재가 바로 탄소섬유입니다. 탄소섬유 없이는 수소 연료 탱크 자체를 만들 수 없습니다. 2030년까지 수소 연료 탱크용 탄소섬유 시장은 120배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타게 될 수소차의 심장부에 대한민국 기술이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효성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개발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곧바로 사업 확장의 가속 페달을 밟았습니다. 2028년까지 총 1조 원을 투자해 전주 공장의 생산 라인을 연간 2만 4천 톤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단일 규모로는 세계 최대급입니다. 한국 대비 인건비와 전기료가 낮은 베트남에도 새 공장을 세우고 있습니다. 2025년 2분기부터 베트남 공장이 상업 가동에 들어갔고 이어서 2호기, 3호기가 순차적으로 가동됩니다. 2020년 400명이던 탄소섬유 관련 인력은 2028년까지 2,000명으로 5배 늘어날 전망입니다. 전주와 베트남에서 양질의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이건 여러분의 삶과 직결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 이긴 건가요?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아닙니다. 두 가지 큰 과제가 눈앞에 놓여 있습니다. 첫째, 양산 기술의 완전한 안정화입니다. 연구실에서 개발에 성공하는 것과 공장에서 대량 생산하면서 품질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토레이의 연간 탄소섬유 생산 능력은 3만 톤을 넘습니다. 효성은 현재 약 1만 6천 톤 수준으로 아직 토레이의 절반 남짓합니다. 이 격차를 좁히려면 지속적인 투자와 공정 최적화에 상당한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둘째, 훨씬 더 무서운 과제입니다. 중국의 추격입니다. 2025년 12월 중국 산시성 다퉁에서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중국과학원 산하석탄화학연구소가 화양신소재 기술과 손잡고 T1000급 탄소섬유 시범 생산 라인을 가동한 겁니다. 연간 200톤 규모로 아직은 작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무서운 건 그 속도입니다. 2005년에 T300급조차 못 만들던 나라가 불과 20년 만에 T1000까지 올라왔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들이 연산 1000톤 규모의 본격 양산 라인을 이미 건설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거기에 국가 차원의 천문학적 자금이 뒷받침됩니다. 민간 기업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중국은 2026년 1월에도 반도체 장비에 T1000급 탄소섬유를 적용하는 연구를 확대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식각 장비, 증착 장비, 패키징 설비까지 반도체와 탄소섬유를 결합시키는 새로운 전선이 열리고 있는 겁니다. 이미 중국산 범용 탄소섬유가 시장에 대량으로 풀리면서 수출 가격이 하락하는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024년 상반기에 킬로그램당 20달러를 넘던 탄소섬유 수출 단가가 하반기에는 18달러대까지 내려왔습니다. 가격 전쟁의 서막이 오른 것이죠. 효성첨단 소재의 신규 설비 가동이 지연된 배경에도 이런 시장 환경이 깔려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전략은 명확합니다. 초격차입니다. 범용 시장에서 중국과 가격 경쟁을 하는 건 승산이 없습니다. 대신 우주, 항공, 국방, 수소에너지 같은 고부가가치 시장에서 기술력으로 승부하는 겁니다. T1000을 넘어 T1100, T1200까지 기술 등급을 끌어올리고 항공 품질 인증인 AS9100 같은 까다로운 국제 규격을 선점하는 겁니다. 효성이 이미 이 인증을 획득한 것은 그래서 더 의미가 큽니다. 중국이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신뢰의 벽을 쌓는 거죠. 스마트 팩토리를 도입해 공정 효율을 극대화하고 베트남 등 해외 생산 거점을 확보해 비용 경쟁력도 동시에 챙기는 양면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T1000급 탄소 섬유는 철보다 14배 강하면서 무게는 4분의 1에 불과한 초고강도 소재입니다. 로켓, 항공기, 수소차, 국방무기의 핵심이 되는 미래 산업의 쌀입니다. 둘째, 일본 토레이가 50년간 쌓아올린 기술 독점을 대한민국이 14년 만에 깨뜨렸습니다. 미국, 일본에 이어 세 번째 개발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셋째, 2019년 일본 수출 규제라는 위기가 오히려 국산화의 강력한 불쏘시개가 됐습니다. 정부, 기업, 연구소가 삼위일체로 뭉쳐 총력전을 벌인 결과입니다. 넷째, 중국의 추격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범용 시장의 가격 전쟁이 아니라 고부가 시장에서의 초격차 전략이 한국의 살길입니다. 기술의 깊이와 품질의 벽으로 승부해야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기술 개발 성공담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십시오. 핵심 소재를 남에게 의존하면 국가의 운명이 흔들린다는 뼈아픈 교훈이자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길이 열린다는 대한민국 산업사의 살아있는 증명입니다. 글로벌 탄소섬유 시장은 2024년 기준 약 20만 톤 규모입니다. 2030년이면 40만 톤으로 두 배가 됩니다. 수소경제, 우주산업, 전기차 경량화, 탄소섬유가 필요한 곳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시장에서 대한민국이 당당한 플레이어로 서게 된 것, 그 의미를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2008년 전주의 작은 연구소에서 시작된 집념이 2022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전주 공장의 소성로는 천도의 불꽃을 품고 쉬지 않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불꽃이 만들어내는 머리카락보다 가는 검은 실 한 가닥 한 가닥이 대한민국의 로켓을 우주로, 수소차를 도로 위로, 전투기를 하늘로 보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구걸하듯 수입에 매달렸습니다. 이제는 우리 손으로 만들어 세계에 수출합니다. 비웃음이 역전으로 바뀌는 순간, 그게 바로 대한민국의 산업 전쟁사입니다. 전주의 연구원들이 소성로 옆에서 흘린 땀방울 한 방울 한 방울이 결국 이 나라의 하늘과 우주와 바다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저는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시고요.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주변에 공유해 주십시오. 돈의 흐름을 바꾸고 역사를 새로 쓰는 숨겨진 전쟁사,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